안녕하세요. 오늘도 마음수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사실을 아시나요? 똑같은 하루를 보내고도 어떤 사람은 참 감사한 하루였어 라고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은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지 라고 말합니다. 둘의 차이는 과연 운일까요? 성격일까요? 사실은 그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입에 달고 사는 말버릇. 바로 그 말 속에 인생의 방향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행복을 부르는 사람과 늘 불만인 사람의 말버릇을 비교해보고 우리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꾸는 말의 힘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첫 번째, 같은 상황, 다른 반응, 말버릇이 만든 두 사람의 차이. 비슷한 나이, 비슷한 환경, 비슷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여유롭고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항상 무언가 불만에 가득 차 있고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짜증을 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두 사람을 삶 속에서 종종 마주하게 됩니다. 혹은 때로는 그 두 사람이 모두 내 안에 존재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삶을 대하는 태도의 차이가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은 왜 같은 상황에서도 편안해 보이고 또 어떤 사람은 왜 항상 불편한 감정을 먼저 드러낼까요? 그 시작은 놀랍게도 바로 말버릇에 있습니다. 여러분 일상 속 말 한마디가 감정을 만듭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 또 출근이야, 지겹다라고 말하는 사람과 오늘도 해가 떴네, 하루 시작할 수 있어, 감사하네라고 말하는 사람은 같은 하루를 완전히 다른 기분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말은 단순히 마음을 표현하는 도구가 아니라 마음을 만들어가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언어적 자기암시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자주 하는 말은 뇌에 신호를 보내어 그 말이 진실인 것처럼 감정과 사고를 만들어낸다는 이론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너무 피곤해, 지쳤어라고 반복해서 말하면 실제로 몸이 더 무겁고 지쳐있는 느낌이 듭니다. 반대로 그래도 잘 해냈네, 오늘도 버텨냈다고 말하면 비슷한 피로에도 그 하루가 조금은 뿌듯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긍정의 말은 감정을 지지하고 회복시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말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은 우울감, 불안, 무기력 지수가 상대적으로 낮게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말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런 차이는 결국 사람의 기본 감정 상태와 일상 대처 능력에서 차이를 만듭니다. 긍정의 말은 단순히 현실을 예쁘게 포장하는 게 아닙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스스로를 지지하고 회복할 수 있는 내면 언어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말들입니다. 조금 늦었지만 괜찮아. 그래도 하고 있어. 오늘은 유난히 힘들지만 지나갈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어. 이러한 말들은 우리 안의 불안을 조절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신념을 회복시켜 줍니다. 다음으로 불만을 키우는 말버릇의 악순환을 끊어야 합니다. 반면 늘 불만이 많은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부정적인 언어를 습관처럼 사용합니다. 자주 등장하는 말버릇은 이렇습니다. 요즘 세상 돌아가는 거 정말 마음에 안 들어. 나는 원래 운이 없어. 다들 자기밖에 몰라. 일하는 게 뭐 이렇게 힘드냐. 이런 말들은 스스로를 지치게 만들 뿐만 아니라 그 말을 듣는 사람까지 피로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말들이 점점 자신의 인생관, 인간관계의 프레임이 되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원래 안 되는 사람이야 라는 말을 습관적으로 반복하면 도전의 기회가 와도 그 말이 먼저 뇌리에 떠오르며 발목을 잡습니다. 결국 실제로 행동조차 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런 말버릇은 문제 해결을 위한 시도 자체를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어차피 날 이해 못할 거야. 이 사람도 날 배신하겠지 같은 근거 없는 확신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말은 불신과 거리감을 만들고 사람들과의 정서적 연결을 끊어버리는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 자, 다음은 아주 일상적인 예를 통해 그 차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출근길에 지하철이 멈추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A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 이러다 회사도 지각하고 욕먹겠네.
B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에휴, 어쩔 수 없지. 이런 날은 그냥 기사님들도 고생이 많겠네.
두 사람 모두 지하철 지연이라는 똑같은 상황에 처했지만 A씨는 불안과 짜증으로 스스로를 더 몰아붙이고 B씨는 그 상황을 받아들이며 감정의 파도를 넘깁니다. 이 차이는 하루 종일 이어집니다. A씨는 회사에 도착해서도 얼굴에 불쾌함이 남아있고 회의에서도 짜증 섞인 반응을 보이며 동료들과 마찰을 겪게 됩니다. 반면 B씨는 그래도 늦지 않아서 다행이다라며 평정심을 유지합니다. 다른 상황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마트 계산대에서 실수로 줄을 잘못 섰습니다. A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 왜 이런 데서 운이 없냐고!
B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잘못 섰네. 예. 뭐, 그냥 한 템포 쉬라는 뜻인가 보다.
이 역시 삶을 대하는 프레임의 차이입니다. 한 사람은 운이 없다는 관점으로 해석하고 다른 사람은 쉬어가는 시간이라고 받아들입니다. 이처럼 말버릇은 우리가 사는 방식 자체를 결정짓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행복한 사람도 원래부터 그렇게 말했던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도 저렇게 말하고 싶은데 현실이 그걸 허락하지 않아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말이 현실을 만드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현실이 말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말이 현실을 바꾸는 것이 가능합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상황이 좋기 때문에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긍정적인 말을 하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배울 것을 찾고 마음을 지켜내고 결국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 출발점은 사소한 말 한마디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여쭙고 싶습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은 어떤 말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그 말이 오늘 하루 여러분의 감정을 어떻게 이끌었는지 잠시 돌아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단 한 문장이라도 바꿔 말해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여러분의 감정, 행동, 그리고 하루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행복은 말 속에 있다. 긍정의 말이 뇌에 주는 영향. 우리는 때때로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을 농담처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이 오래된 속담 속에 놀라운 진실이 숨어 있다고 말합니다. 말이 감정과 뇌에 실제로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말은 뇌를 훈련시킵니다. 뇌과학자들은 언어와 사고, 감정의 관계를 연구하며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말들이 뇌의 회로를 바꾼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미국 유씨엘에이의 심리학자 매튜 리버만 박사는 실험을 통해 우리가 감정을 말로 표현하거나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하면 뇌의 편도체라는 불안 반응 기관이 진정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즉, 말을 하는 방식이 감정을 진정시키고 우리를 더 안정된 상태로 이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지금 화가 나 있다고 솔직하게 표현하거나 괜찮아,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건네는 것만으로도 뇌는 위협을 줄였다고 판단하고 긴장을 풀기 시작합니다. 이런 현상은 일종의 뇌훈련처럼 작동합니다. 계속해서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뇌가 안정과 회복에 익숙해지고, 반대로 늘 비난과 불만, 자책의 말을 사용하는 사람은 경계와 불안에 민감한 회로가 강화된다는 것입니다. 단어 선택이 바꾸는 생리적 변화. 미국 심리학자 존 고트먼 박사는 부부 상담 연구에서 말투와 단어 사용만으로 부부가 이혼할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 예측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늘 너는 그렇다니까. 넌 왜 이것도 못해? 같은 비난의 말은 상대의 감정뿐 아니라 말하는 사람의 몸에도 해롭습니다. 이런 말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은 혈압이 높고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 놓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반면 그럴 수도 있겠네, 미처 몰랐네, 알려줘서 고마워처럼 상대를 인정하고 상황을 긍정적으로 재해석하는 말은 몸에 진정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즉, 말은 감정뿐 아니라 몸의 상태까지 조절한다는 것입니다. 긍정의 말이 자주 쓰이는 가정은 아이들의 뇌 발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유아기 아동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말을 자주 들으며 자란 아이들은 자기조절 능력과 정서 안정성이 낮은 반면 긍정적인 언어 환경 속에서 자란 아이들은 스트레스에 대한 회복 탄력성과 자존감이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말버릇은 무의식의 표지입니다. 심리학에서는 무의식은 말에서 드러난다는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우리가 자주 하는 말에는 평소에 우리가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세상을 어떻게 해석하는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뜻입니다. 나는 어차피 안 돼. 내가 뭘 해봤자 뭐가 되겠어라는 말이 입에 익은 사람은 무의식 깊은 곳에서 자신을 실패자나 피해자로 인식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배우는 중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은 실수와 시행착오 속에서도 스스로를 성장하는 존재로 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자기 인식의 차이는 삶의 태도, 기회에 대한 접근 방식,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차이를 만듭니다. 뇌는 가짜 말도 진짜로 믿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우리 뇌는 말의 진위를 판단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즉, 우리가 진심이 아니라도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면 뇌는 그것을 점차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예를 들어 거울을 보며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내가 마음에 들어라고 반복해서 말하면 처음엔 어색하고 가식 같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면 뇌는 그 말을 진짜로 받아들여 자존감 회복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자기암시 효과 self-suggestion라고 부르며 많은 심리치료와 코칭에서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들이 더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행복해진다는 말은 이런 뇌의 특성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내 말이 만드는 감정 지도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최근에 자신에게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셨나요? 왜 이렇게 못났니라는 말입니까? 아니면 이 정도면 잘하고 있어라는 말입니까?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스스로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그 말의 내용이 내 감정을 지배하고 그 감정이 오늘의 나를 이끌어갑니다. 말 한마디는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내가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겠다는 선언이자 방향입니다. 물론 긍정적인 말만 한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말은 내가 문제 속에서도 나를 붙잡을 수 있게 해주는 밧줄이 되어줍니다. 그것이야말로 말이 감정과 뇌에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내 안의 말버릇을 잠시 들여다보시고 그 중 하나라도 조금 더 따뜻하고 긍정적인 말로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쌓이고 쌓여 여러분의 뇌, 감정, 그리고 삶 전체의 방향이 조금씩 하지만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입니다. 세 번째, 내 말이 가족에게 남기는 흔적, 자녀와의 관계, 부부 대화. 여러분은 가족들과 대화할 때 어떤 말버릇을 자주 사용하시나요? 밥은 먹었어? 왜 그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 아휴, 그냥 하지 마. 내가 할게. 이런 말들 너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가족에게 쓰는 말은 너무 익숙하고 자연스러워서 스스로는 그 무게를 잘 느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말들이 우리 아이의 자존감을 만들고 부부 사이의 거리를 좁히거나 멀어지게 하며 어쩌면 노년의 외로움까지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우선 자녀와의 관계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부모는 아이에게 말을 많이 합니다. 공부 좀 해라. 방 좀 치워라. 그걸 그렇게 하면 어떡하니? 이런 말들은 전부 지시 혹은 비판의 언어입니다. 이런 말들이 반복되면 아이의 내면에는 하나의 문장이 자리 잡습니다. 나는 뭔가 늘 부족한 사람이다. 나는 부모를 실망시키는 존재다. 말은 씨가 된다는 말, 이럴 때 정말 실감합니다. 반면 어떤 부모는 말의 방향을 다르게 잡습니다. 힘들어도 오늘 학교 잘 다녀왔네. 고생했어. 그림 정말 열심히 그렸구나. 엄마는 그 마음이 기특하다. 이처럼 결과보다 의도와 노력에 초점을 맞춘 말을 하는 부모 아래에서 자란 아이는 자연스럽게 자신을 믿고 도전할 수 있는 힘을 기릅니다. 그리고 이런 말버릇은 아이가 성장한 뒤에도 내면의 목소리로 남습니다. 실제로 어느 중년 아버지의 인터뷰가 인상 깊었습니다. 그분은 딸이 초등학생이던 시절 늘 이렇게 말하셨다고 합니다. 괜찮아, 우리 딸은 최선을 다하고 있어. 결과는 나중 문제야. 그 딸은 성인이 된 후 중요한 시험에서 떨어졌을 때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찮아, 나는 할 만큼 했어. 다시 준비하면 돼. 이건 단순히 긍정적인 성격에서 나온 말이 아닙니다. 어릴 적 부모의 말버릇이 그대로 내면화되어 자기 자신을 위로하고 지지할 수 있는 내적 언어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이번에는 부부 간의 말버릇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부 사이에서 가장 무서운 말은 욕설이나 큰 소리가 아닙니다. 사소한 비꼼, 지적, 무시가 반복되는 말투입니다. 그걸 아직도 몰라? 당신은 항상 그런 식이야. 에휴, 말해도 소용없지. 이런 말들이 쌓이면 대화는 점점 줄어들고 상대방은 점점 자기 이야기를 숨기게 됩니다. 결국 대화 없는 정서적 이혼 상태로 이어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반대로 부부관계를 지켜내는 말은 따로 있습니다. 고생했어. 당신 덕분에 하루가 편했어. 내가 요즘 좀 예민했지. 미안해. 이런 말들은 듣는 사람에게 존중, 감사, 이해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말을 하는 사람의 마음도 함께 치유된다는 점입니다. 부부 관계에서 가장 회복하기 어려운 것은 상처 자체보다 그 상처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침묵입니다. 말이 사라지면 감정도 연결되지 않게 되고 그 고요함 속에서 마음은 점점 멀어집니다. 말이란 관계의 온도를 조절하는 온도계입니다. 가족 간 말버릇이 따뜻하면 서로가 지쳐 있을 때도 다가갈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하지만 말의 끝이 항상 차갑고 날카롭다면 언제부턴가 대화 자체를 피하게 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냥 밥 먹자고 했을 뿐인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나는 걱정돼서 말한 건데 왜 자꾸 잔소리라고 하지? 이런 오해와 상처는 대부분 말의 내용보다 말의 톤과 말버릇에서 시작됩니다. 사십 대에서 육십 대가 되면 말에는 습관이 배입니다. 오랜 직장 생활에서 익힌 말투, 자녀를 혼내며 만들어진 권위적인 말버릇, 가족끼리는 편하다는 이유로 생긴 투명한 무심함. 이제는 그것을 돌아보고 바꿔야 할 시점입니다. 부모의 말이 자녀에게 남기고 가는 건 유산보다 큽니다. 자녀는 부모의 말 속에서 자신을 규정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어른이 되어서도 자신에게 말하는 방식이 됩니다. 가령 어릴 때 늘 넌 왜 이것밖에 못하니? 라는 말을 들은 아이는 어른이 되어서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원래 부족한 사람이야. 나는 뭘 해도 안 돼. 하지만 늘 괜찮아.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천천히 해도 돼. 너만의 속도가 있어. 이런 말을 들으며 자란 아이는 실패 앞에서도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엔 안 됐지만 다음에 다시 해보자. 결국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 어떤 어른이 될지는 오늘 우리가 어떤 말을 들려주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가족에게 쓰는 말이 곧 그들의 자존감이 됩니다. 그리고 나의 노후 역시 그 말들의 축적 위에 쌓여갑니다. 지금부터라도 가족에게 이렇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고마워. 수고 많았지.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이 짧은 문장들이 가족의 마음에 따뜻한 빛을 남깁니다. 우리가 남기는 말은 언젠가 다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오늘 여러분이 가족에게 건네는 그 한마디가 미래의 평온한 저녁 식탁을 만드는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말버릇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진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버릇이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그걸 어떻게 고치나요? 수십 년 동안 해온 말투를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잖아요. 맞는 말씀입니다. 말버릇은 단순한 언어 습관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사고방식과 감정 패턴이 오랜 시간에 걸쳐 언어로 굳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바꾸는 것은 어렵지만 의식적인 반복과 작은 실천을 통해 충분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우선 첫 번째는 자기 말버릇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하루 동안 자신이 자주 사용하는 말을 간단히 메모하는 것입니다. 특히 다음 세 가지 유형의 말을 주의 깊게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혼잣말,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에게 하는 말, 예상치 못한 상황이 닥쳤을 때 나오는 반응의 말. 예를 들어, 내가 또 실수했네. 아, 진짜 왜 이렇게 재수가 없지? 당신은 맨날 똑같아. 이런 말들이 자주 나온다면 이미 무의식적 부정어가 습관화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 말들을 억지로 막으려 하기보다 다른 문장으로 대체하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예시를 들어볼까요? 아, 내가 또 실수했네. 이번 실수 덕분에 배운 게 있네. 오늘도 일이 왜 이렇게 꼬이냐. 조금 복잡하긴 해도 하나씩 해보자. 넌 진짜 왜 그래? 지금 좀 힘들었나 봐. 무슨 일 있었어? 이런 전환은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어색함은 뇌가 새로운 길을 만드는 과정에서 생기는 신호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의식적 교정 단계라고 부릅니다. 이 시기를 지나면 점차 새로운 말버릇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두 번째는 긍정의 기준을 현실에 두지 않는 연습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많은 분들이 좋은 일이 있어야 긍정적인 말을 하죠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은 그 반대입니다. 긍정적인 말을 먼저 해야 뇌는 좋은 감정을 느끼고 그 감정이 새로운 행동과 상황을 이끌어냅니다. 예를 들어 똑같이 피곤한 하루 끝에 아휴, 오늘도 정말 힘들었어 라는 말 대신 그래도 오늘 하루 잘 버텼다. 나 수고했어 라고 말해보는 겁니다. 말이 감정을 만들고 감정이 삶의 태도를 바꾸는 순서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만의 새 문장을 정해 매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건 말버릇을 바꾸기 위한 가장 실천적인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문장을 하루에 한 번씩 꼭 말해보는 겁니다. 나는 오늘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했다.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집중하자. 내가 하는 말이 나를 만든다. 이 문장들은 단순해 보이지만 반복될수록 뇌의 인지 회로가 바뀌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긍정 문장을 하루 삼 회 이상 반복한 사람들이 단 삼 주 만에 스트레스 반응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말의 힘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말을 바꾸는 목적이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을 조심해야 상대가 기분 나빠하지 않지. 말투가 거칠면 오해를 사니까 조심하자. 물론 이도 중요하지만 더 근본적인 이유는 내가 내 인생을 더 따뜻하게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매일 반복하는 말은 곧 내 인생을 바라보는 방식이고 내 감정을 다루는 방식이며 내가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에게 설명하는 내적 대화입니다. 이제는 하루를 마치며 남 탓이나 상황 탓이 아닌 스스로를 인정해주는 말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나 참 잘 살았다. 실수해도 괜찮아. 나는 나니까. 내 말이 내 삶을 만든다. 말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우리의 관계와 감정, 그리고 인생의 방향까지도 바꿔줍니다. 오늘 하루 어떤 말을 나 자신에게 건네고 싶으신가요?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혹시 가장 마음에 와닿은 부분이 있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 저는 언제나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영상을 보면서 마음에 작은 울림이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마음 수첩을 함께 채워나가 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더 깊은 이야기로 돌아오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마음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